폐암을 잘 치료하기로 유명한 병원과 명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산병원 김형렬 교수, 폐암과 식도암 분야에서 로봇 및 흉강경 수술을 선도하며 명실상부한 흉부외과 권위자. 분당차병원 심영목 교수, 폐암 식도암 수술 일만 건 이상 집도, 국내 최고 수준 오 년 생존율로 세계적 권위자. 삼성서울병원 김홍관 교수, 최소 침습 및 로봇 수술 분야 선구자로 폐식도암 수술 혁신을 이끄는 명의입니다. 서울대병원 강창현 교수, 흉부종양 최소 침습 수술과 폐보존 수술 연구에 앞장서며 세계적 수준 수술 성과 보유하고 있습니다. 박인규 교수, 국내외 최고 수준의 폐암 진료와 연구를 선도하는 폐암 전문가입니다. 동국대학교 경주병원 성숙환 교수, 국내 흉강경 폐암 수술 발전의 선구자입니다. 분당서울대병원 전상훈 교수, 육천 건 이상의 폐암 수술 경험과 이백오십 편 이상의 연구 논문을 바탕으로 폐암 수술 분야에서 세계적 권위를 인정받고 있어요. 서울성모병원 문석환 교수, 맞춤형 정밀 의료와 환자 중심 치료에 집중하는 신뢰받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세브란스병원, 충남대병원, 고대 구로병원, 성빈센트병원, 부산대병원, 아주대병원 등도 폐암 치료로 유명합니다.